저희가 대략적으로 왔을 때 한 삼천 분 정도의 대구 주민들이 어, 지난 두 달 동안 어, 마을에 모여서 어, 마을의 의제들, 마을의 계획들 어, 이렇게 함께 공론을 만들어보는 아주 좋은 기회를 만들었고, 이걸 통해서 지역 주민들이 자기 의견을 적극적으로 이야기하고 그것을 실천할 수 있는 어, 계기를 만들었다는 점에서 좋은 의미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.
진짜 이런 것도 있었구나. 어? 그래가 어, 진짜 나라에서 우리 지역을 위해서 이렇게 애써 주시는구나. 예, 그런 걸 느꼈어요.
평리 육동 동지역회의 마을총회 시작하겠습니다. 이 자리에 비, 비가 오는 가운데도 많이 참석해 주셔서 주민 여러분들 그리고 각종 단체 위원분들께 감사의 말씀 올리겠습니다.
저 새동네 칸 거기 있어요. 철로변에. 거기 이제 어 우리 동에 한 삼분의 일 가량이 거기 살아 지금 현재. 그래서 그쪽에 이제 사업을 참 너무 낙후돼 가지고 좋은 사업을 참 한다고 해가지고 적극적으로 저도 이제 아, 이 사업이 우리 동을 위해서 참 좋은 일이구나 그래서 생각하고 있습니다.
진짜 우리 평육동에 <clears throat> 아, 재개발 때문에 약간 사업이 한쪽으로 몰리는 부분도 있지만은 좀 더 미리미리 어떠한 사업이 절실한지를 미리미리 우리가 이제 파악하는 그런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.
물론 예산이 되면은 다 되었으면 좋겠는데 그중에 또 조금 자기가 신청해가 안 되신 분은 조금 낙담도 하셨을 거고 그게 조금 아쉬운 점이 있었는데 혹시 이제 내년에 안 된 사업도 이제 내년에 또 다시 지역회의를 구성해가고 그 새로운 사업을 또 올려보도록 그렇게 노력하겠습니다.
일 등은 장미공원 백삼십이 표. 예, 이 등은 이동형 말하는 씨씨티비 설치입니다. 예, 축하드립니다. 백이십육 표입니다. 백이십육 표. 삼 등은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. 예, 새 동네에 그 경부선 철도에 모기가 너무 많은데 표출기가 됐습니다.
저 지원관으로 힘든 적 없었어요. 너무 재밌었어요. 왜 그러냐면 맨날 손꼽아 기다리는 곳이 언제 재개발되나. 그런데 온기라도 주자는 말은 전부 다 똑같은 마음이었어요. 그러면서 조금씩 변해가고 또 저도 아, 이분들을 위해서 뭔가 도움이 되는 정보를 줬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에 하나도 힘이 안 들었어요. 재밌었어요.
오십팔 번! 어, 하지 마라 해도 해야 될 그런 사업입니다. 그래서.